자, 오늘은 이제 김연자 선생님의 아모르 파티 한번 1분 노래방으로 제작을 할 건데, 이게 발매가 2013년도 7월 23일 날 된 노래예요. 그래갖고 이락스타로 만든 노래인데, 그 전까지는 아마 김연자 선생님의 노래가 여러분들에게 대중적으로 알려지지는 않았죠. 작곡은 윤일상 씨가 한 거고요. 편곡도 윤일상, 작사 이건우, 신철 님이 한 건데, 이게 노래방으로 만들기에는 가사가 너무 빨라요. 가사가 너무 빠르고 가사가 너무 많아갖고 이거를 만들까 말까 고민도 했는데 한번 만들어 보죠. 자, 그러면 우리 살짝 음원을 잘라야겠죠. 한번 들어보죠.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1분으로 만드는 게 진짜 힘들어, 이게. 1분으로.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누구나 빈손으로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큰일 났네 이거. 야, 이어폰이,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야, 이거 이어폰 충전을 안 해갖고, 이거 제일 저렴한 거, 이거 저희 중국에서 샘플 가져온 걸로 이어폰 쓰는데, 자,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10분만 버티면 되는데 이게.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같지만 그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부터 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
자, 나이는 숫자부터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자막 한번 가보죠. 자, 스타트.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나이는 숫자부터. 자, 갑시다.
숫자, 마음이 진짜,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요거는 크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자막을 크게 크게, 자막을 크게 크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잘라야겠네요, 구간을. 자, 구간을 좀 잘라갖고. 자, 갑시다 또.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마음이 진짜.
이제는
자, 가슴이 뛰면 뛰는 대로 가면 돼까지 붙여주고, 가슴이 뛰는 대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여기는 잘라주고 삭제. 자, 갑시다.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여기까지 배경을 올릴게요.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여기도 잘라주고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간
슬픔이여 안녕 여기 붙여줄게요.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간
250. 아, 250도 안 되네. 230. 오케이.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한 번의 인생아
왔다가 한 번에 인생아 쳐주고요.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붙여놓고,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까지 잘라주고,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아, 이거 배터리가 없어갖고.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마음이 진짜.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됐습니다. 없는.